북한에서부터 하면 무려 백이십 년의 역사를 가진 냉면집이 대구에 있습니다. 사월부터 구월까지 일 년에 딱 육 개월만 영업하는 부산 안면옥인데요. 기본으로 전 육수부터 소뼈를 오래 끓여내서 내공이 상당한 맛이에요. 조미료 단맛이 아니라 깊은 맛이 납니다. 여기 평냉도 맛있긴 한데 함흥냉면이 진짜 죽음이에요. 만두도 진짜 맛있는데 사월, 구월만 한다고 해서 제육이랑 비냉 먹었고요. 제육도 죽습니다. 술 제대로 땡기는 돼지고기 제육인데 이 누른고기 특유의 꼬독꼬독한 느낌이 식감도 되게 좋고 향 진짜 잘 살려가지고 제대로 만든 제육입니다. 함흥냉면은 회냉면에 가까운데 양념이 정말 맛있어요. 살짝 매콤한데 진짜 개맛있습니다. 그리고 면도 대박인 게 다른 곳에서는 잘 먹을 수 없는 적절한 비율의 고구마 전분으로 만든 면이 쫄깃한데 기가 막힙니다. 이 양념이랑 면이 먹으면 먹을수록 맛있어서 계속 땡기는 매력이 정말 대박이에요. 서울, 대구, 부산 잘한다는 냉면집 다 다녀봤는데 함흥냉면은 여기만큼 맛있는 곳은 없었던 것 같아요. 낮에 냉면에 수육이나 제육, 어복쟁반에 낮술 한잔하고 싶으신 분들 감성의 맛까지 되게 좋은 곳이라서 제가 주변에도 많이 추천을 드립니다. 제 옆 테이블에 다섯 분인가 여섯 분이 오셔서 여기에 낮술 꼭 해야 된다고 소주 조주 하셨어요. 어디서 같이 공부하시던 학생들 같으시던데 낭만 미쳤습니다.